2번 문제를 보자. Gx를 미분한 식에서부터 시작을 할게. G'x는 x 곱하기 f'x와 같다. Fx가 x3제곱으로 시작을 해. 미분을 하게 되면은 3x제곱으로 시작하겠다. 그러면 이 x 곱하기 f'x는 3 곱하기 x의 3제곱으로 시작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어. 자, 그리고 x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g의 0이 0이 되고, 그리고 요 식도 x에다 0을 집어넣으면 g'0이 0이 된다. 그리고 문제 조건을 보면은 극값이 하나인데 x가 3일 때 최소, x가 3일 때 극소가 되면서 최소가 된다. 그렇게 볼 수 있어서 g'3은 0이다. 그럼 이 g'(x) 3x 3제곱으로 시작하는 3차식인데 0을 집어넣을 때랑 3을 집어넣을 때 0이다. 그럼 g'(x는 3x 곱하기 x-3, 거기에 어떤 식 하나가 더 곱해진 상태. 근데 gx의 극값이 한 개가 되려면 g'이 어떻게 생겨야 돼? X축과 만나는 점이 하나다 또는 하나와 접한다 이런 식으로 돼야 되잖아. 그래서 이 x-k는 x가 되든지 x-3이 되든지 둘 중에 하나다. 이 g'(x가 될 수 있는 거는 k가 0이 돼가지고 3x제곱에 x-3 이렇게 곱해진 식이든지 3x에 x-3의 제곱 이렇게 곱해진 식 둘 중에 하나일 거야. 그럼 x가 3일 때 최소가 되는 그림이 어떤 건지 한번 확인해 보자.
먼저 3x제곱 마이너스 3 같은 경우는 0에서 이렇게 접하고 3은 지나가고 감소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한다. X가 3일 때 최소가 된다. 그제? 근데 3x 곱하기 x-3 이런 식일 때는 어떻게 될까? 0일 때는 지나가고 3일 때는 접하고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증가한다. 이거는 x가 0일 때가 최소다. 그래서 문제 조건에 맞지가 않는 그림이 되겠어. 따라서 g'x는 3x제곱 곱하기 x-3이다. 그럼 이 g'을 가지고서 적분하고 그 적분한 값을 계산하는 건 직접 해볼 수 있겠다.